아...여기 아니네? 여전해나 됐, 됐나? 와 작동 어? 오 Wow. Who sent you here? I think it is, actually. Why would someone who isn't like me come the way down here? 그... Vampire, yes. Dangard, Dang... Not fond of vampires, are they? Well look, kill me, you've killed one vampire. But if people are after me, there's something bigger going on.

여기서... 여기서. 완전 못 생겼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모두를 안 까면은. 잠시만. 교환한 물건, 이거 동료됐을 때 하는 말아닌가 여기서 기다려야 어지는게것같 아, 잠시만. 그냥 출발하면 되나? 어떻게 나가냐? 여긴가? 이스타이 생겼다. 잠시만 일로 가서. 어, 아! 그치? 야, 어디고? 아! 어, 어, 더블 킬. 오케이. 여기가 길인가? 어디로 나가야 되지? 상자 못 참지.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인데 여기 어, 어 여기가 어디 내가 어디 로 왔지? 네. 저걸로 와서 아 맞네 맞네. 어디 로 가서 오케이. 여기네 어? 알도잉 예, 방금 방금이 아니고 한 20분 전에 잡은 것 같은데? 30분 전인가? 야, 야, 그냥 가자 그래서 얼음 마법 얼음 마법 쓰는구나 가자 <laughs> 어... 뭐지? God. 세라나 얼음마법 이야 드로거 죽음의 대군주 이 새끼 알두인보다 레벨 높은데요? 32레벨인 날도이니 어? 영원내나 이씨 아이 뭐야 뒤질래 한방 맞아 이거? 무기가 너무 세 어디고 1600원어디야음 근데 여기 컬러풀 매직 깔려있어 가지고 지금 어... 야이씨. 응? 음? 님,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해골 뭐야? 내 동료 어디 갔니? 어, 어? 야. 아 어, 저기, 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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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나? 저건가? 어, 오케이, 오케이. 죽여 지나? 안 죽여 지겠지? 에헤이야, 역시 안 죽여 지고 가자. 잠시만, 어디? 여기 빠른 이동으로 가면 안 돼. 나 여기 핑 찍고 왔는데, 저기 있다고? 저기 어디 있는데? 아하, shit. 에이, 휴지 오케이, 저장하고 그냥 빠른 이동 조져버리기. 가입시다. <laughs> 어, 가자. 네, 딸래미 데려왔다. 딸내미, 데렸다, 딸내미. 야, 아빠 아빠 성가이가 아빠 성 You 아, 좆같이 하네. 이 씨. 음, 어? 뭐? 어? 뭐야? 당신 괜찮은거 맞아? I <think>. Your friends would probably once we're inside, just keep quiet for a bit. Let me take the lead. Lady back. open the gate.

years that's the first thing you ask me yes i have the school of course i'm to delighted school. to see you my daughter must i really say the words aloud ah if only your traitor mother were here i would let her watch this reunion before putting her head on a spike now tell me who is this stranger you have brought into our home this is my savior 마군. <laughs> 네 이름 뭔지 말해라. 이 궁전의 주인이다. 내 딸이 우리가 누군지 말해줬을 텐데. 당신은 사이비 종교 집단이고, 당신네는 세상을 둥진, 그렇지? 강력하다. 수세기 동안 우리는 여기에 살았고 근심걱정으로 떨어져 말이다. 내 아내가 나를 배신하고 내가 가장 소중한 법을 얹어달라는 너바라메 아 그거도 이겨놔버렸지만 이제 어떻게 되지? 나는 커다란 도움을 주었다. 그발 반드시 받아야겠지 <목> 잠시만 어 잠시만 Men will tremble at your approach, and you will never fear death again. 나는 늑대 당신의 피를 어떻게 되지? Yes, I can smell it. The power of my blood will purge that filth. Ah, 이게 둘다될 I will banish you from this castle. <예>? Yes. I will spare your life this once, but after that, you are prey. Perhaps you still need convincing. Behold the power. t 음... 안 되지. 내 수장인데 내가 이 늑대인가 수장인데 임마 흡혈기가 되고 싶진 않데 선물은 거절하겠어 예? 맞장 때문에 안 돼? 네. 혈통 어... 던가드 가야 되나? 던가드? 던가드? 응? 어이? 던가드 맞잖아. 던가드. 던가드 가자. 가자 산, 가자 산, 산, 가자 산. 내가 늑대 인간이 아니었으면은 흡혈기가 됐을 건데. 아쉽게 됐습니다, 잉. 야, 다음의 체인, 다음, 어, 어어? 어? 야, 다음의 체는은 무조건 흡혈기가 되고 말겠어. 굿. 어... 자? 왜 이렇게 할게? 흡혈기 마스터도 왔네. Okay, okay go. It's the price we pay for I don't suppose you have some good news for you. Damn. Well, what do you know? The woman trapped in there? does make any sense. Who is she? What? And so you delivered her to them. They what? You didn't stop them. You didn't secure the scroll. 놈들이 너무 많아서 그냥 나는 혼자 했고 아니지 정보를 얻었잖아 죽이면 되지 이제 뭐라도 해야지 몇 년간 만나고 함께 일해온 사람들도 있어 그 사람들의 기술과 재능이 필요해 이 사태에서 살아나봐 You'll also want to find got it into last. Bring the two of them back here, and we can get started on coming up with a plan. Yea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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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 m 거기서 멍, 멍 때리고 뭐 해? 거기 브레이브 자네. 브레이브 <레이브> 아직 잘 모르지만 놈들은 엘더스크롤을 가지고 있어. 너뭐 싸우다 죽는 거 아니지? 뭐라 말 그냥. 오 와서 곰을 물리치라고? 맙뜬 거 뭐? 어디 있는데 고이 여기? 오오오오오오 오, 오, 오. 오, 안에 들어가서 고물 잡아달라 시바 고만 말이 못 잡는 애를 무슨 수로 흡혈기를 잡겠어 얘랑 윤씨 괴했다 빠개다 이 새끼야 곰이 존나 많네 애기 끼냐나 맞아봤나? 다잡았어다잡았어아이 와서 다시 와이 다시 와서 이서 다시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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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뭐서 와서 서 와서 와서 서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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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레레서 와서 와서 서 그 하게 하게 말고 하게 말고 양손 무기 80이다 미르팅 죽음의 함정 양손 망치로 미어치기하여 상대의 공격을 저지하고 밀어치기를 어떻게 하는 거지? 에? 이라치기를 어떻게 하는 거세요? 형님? 아, 아니, 아니 이게 뭐시더냐? 양손 무기로 연달아 롤롤롤롤롤 그러기 전에 뭐? 모르겠다 찍자 그냥 짓고, 중갑, 중갑. 강타나가 맞으면은, 손좀 짓지. 80 이고 가자 어디로 가야 돼 음... 어... 어... 오케이 잠시만 뭐 없냐? 없네? 눈먼 절벽 일로 가서 길 따라가면 되겠다 러브타이 천천히 한300 체력 찍고, 어, 누구? 아, 아니, 아니, 300까지 체력 찍고, 스태미너 좀 찍으면 될것 같기도 한데, 잠만 여긴가? 쪽쪽으로 가로질, 가까질 가로질, 가로질, 가지뭐 어? 어? 뭐지자와지저포인트포인트찍은일해은야해허야 어? 어허? Silver the silver bloods have made you a very generous offer for this pile of dirt. yes, i suggest you take it. Yeah? Who? oh, shh. oh, yeah, the mine is closed. get lost. forsworn it. we just want that old native to hand it right. All right, t 그 시쯤 뭐야, 핏자국 뭐야? 왠 치즈가... 뜬금없이... 어, 어? 뭐 했다고, 무게가? 잠만요, 잠만요, 스네이를 내가 왜묵을 그럴 때? 오케이. 가자. 음. 노래가. 드디어 여기 가 오. 오! 예? 뭔 소리? 갑자기? 해 주고. 려거거 뭔데 뭔데 뭐 뭔데 어 이게 찰싹 찰싹 무슨 소리가 이렇게 소란스럽냐 이게 잠시만 저긴 같은데 저 무슨 일이 어불 없어졌다 저기 맞는 거 같다요. 빅 이벤트다 가자 씨디바 이런거 흔하지 않아 가자 존나 궁금하다 이거 못참는다 나못못참는데 어떻게 가냐? 저기 오? 여긴가? 드래곤 이빨 분하고 발견 여기네 아 미친! 뒤질 뻔했네. 씨발 확인했어 확인했어 드래곤을 찾아봤구나. 두... 아 너희 너희 둘이서 드래곤을 사냥을 했어? 확인했어. 음. 어어어 어, 어, 어. 이걸 처먹네 개꿀? 야, 야, 잡아봐, 잡아봐. 나이스. 나한 방에 죽거든, 가면. 아, 어, 재밌어? 나는 활로 지원해줄게. 아, 어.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레벨 28. 잘하고 있다잉. 어이 잘하고 있다잉. 근데, 여 기서 와우, 자 연의 분노, 그런 데. 자연의 분노, 자연의 분노, 자연의 분노. 자연의 분노가, 아우 3레벨이네. 잠금해제. 어우! 와우, 저 새끼 화력 뒤지네? 근데, 임마한테 안 되지 않냐가 아니고, 입색 쓰러져 있네. 피좀 깎아놨나? 작한다 어우, 와우. 간다잉? 샤 이런. 녹아버리네. 이 병신 같은 이 갑옷, 이거, 이거. 어, 뭐야, 무기 개간지나 안 돼, 저거. 와와이볼 전산대 활로 잡아야 돼 얘끼 예끼... 이씨활 데미지 왜 이렇게 세냐 어어어얼 레컷 와 뭔데 이거 워낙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적을 찾아 폭발한다, 유. 음. 예? 어... 화염장이... 어... 화염장... 이거를... 이거를 차라리... 450 독의 위력 필요 없는... 잠시만... 아. 일단 아, 읽고 좀 무게 무게에서 읽고 버릴 건 버리자잉 됐 됐나? 에헤이, 불타왔구만, 씨. 발 화력이 지르긴 해, 쟤네들. 나도 녹으니까. 근데 나는, 누구한테 쳐맞든, 물몸이어가지고. 나 정도니까, 그냥, 피티가 그렇게 다는 거지. 니들 정도면은, 진짜 그냥, 아사삭 치킨이야? 그냥. 이게 맞긴 해. 나 정도니까 버티는 거지. 아이고, 입마도 죽었네. 그러면은, 이제, 뭐야, 뭐, 뭐, 있나? 아닌데? 오케이. 이벤트 좋았어.